안녕하십니까? 저는 아이준안과 김영준 원장입니다. 노안과 백내장 수술 쪽을 전문으로 하고 있고요. 제 전공을 이제 백내장이다 보니까 대부분의 환자분들을 백내장과 관련된 분들을 많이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백내장은 이제 40대, 50대 때 보통 좀 시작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처음에는 초점 맞추는 힘이 없어지기 때문에 가까이가 안 보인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흔히 그걸 우리가 노안이라고 표현하는데 처음에 초점 맞추는 일이 힘이 없어지는 현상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수정체가 전반적으로 이제 뿌옇게 되면 멀리 보는 것까지 시력이 같이 떨어지게 됩니다. 백내장의 증상이 결국은 시력에 이제 장애를 주는 게 그 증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노안이라는 게 이 백내장이라는 게 생기면서 눈에서 초점 맞추는 힘이 없어지는 현상을 우리가 흔히 노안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그 원인은 백내장의 진행에 있다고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노안 수술이라는 게 이 초점 맞추는 힘이 없어지면서 가까이가 안 보이는 걸 우리가 흔히 얘기를 하다 보니까 가까이가 안 보이는 걸 해결하는 수술을 통칭해서 다 노안 수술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특히 노안 라식이라는 수술이 그래도 아직까지는 조금 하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백내장이 그 원인이 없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노안 수술을 라식으로 받는다면 백내장이 진행하면서 그 효과는 점점 떨어질 수밖에 없고 결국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노안 증상도 일으키게 되면서 전반적인 시력 저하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백내장 수술을 하면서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눈에 넣는 방식으로 노안 수술이 훨씬 더 많이 하게 됐고요. 그리고 기술이 많이 발전이 됐기 때문에 노안 라식 수술은 오히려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내장 수술을 하면서 오히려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눈에 넣어주는 거기 때문에 사실 요즘에 노안 수술이라고 하면 거의 백내장 수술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백내장 수술 중에서 노안까지 같이 어느 정도 교정을 해주는 수술을 우리가 요즘은 백내장 노안 수술이라고 그냥 통칭해서 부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쨌든 요즘의 노안 수술은 백내장 수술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든 백내장 수술은 렌즈가 다 들어가야 됩니다. 백내장이라는 게 우리 눈에 있는 수정체가 노화로 망가지는 병이기 때문에 그 수정체를 제거를 하고 그 수정체를 대체할 수 있는 인공 구조물을 넣게 됩니다. 그걸 우리가 인공수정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렌즈가 그 인공수정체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인공수정체를 넣지 않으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백내장 수술을 할 때는 그 인공수정체라고 불리는 그 렌즈를 무조건 삽입을 해야 됩니다. 말 그대로 초점이 여러 개냐 하나냐 이거의 차이입니다. 단초점이라는 거는 초점이 하나짜리거든요. 그러니까 멀리가 잘 보이든지 가까이가 잘 보이든지 둘 중에 하나만 잘 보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가까이를 잘 보이게 하면 멀리를 볼 때 안경을 써야 되고, 멀리 잘 보이게 하면 가까이 볼 때 우리가 돋보기라고 부르는 안경을 써야 됩니다. 근데 이제 다초점 렌즈라는 거는 이제 멀리와 중간 가까이를 이제 다 볼 수 있는 여러 개의 초점이 렌즈 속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경 없이 멀리와 중간거리 가까이까지 어느 정도 다 보이게 됩니다. 대신에 초점이 하나짜리보다는 어느 정도 아직까지는 해상도는 약간은 좀 더 떨어지는 게 현실이라서 이제 어느 정도 자기가 생활 습관이랑 어느 정도 일이라든지 다 맞는 그 렌즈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술을 무조건 해야 되는 경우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눈에 백내장 때문에 그 안압이 조절이 안 된다거나 녹내장이 유발이 되는 경우, 그 다음에 백내장이 너무 심해서 사실 시력이 많이 떨어진 경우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눈 조직이 망가지는 단계로 넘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수술을 해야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멀리와 가까이가 시력이 다 안 보인다면 백내장 수술은 무조건 해야 되는 단계에 오셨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근데 그 외에도 뭐 백내장 수술을 꼭 해야 되는 상황은 여러 가지가 많이 있기 때문에 눈에서 이제 특별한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전문의들이랑 상의를 하셔서 수술 시기를 잘 조율하셔서 늦지 않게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 라식이라는 거는 검은 동자를 깎아주는 이제 방법이에요. 검은 동자를 깎는 수술과 백내장 수술은 아예 별개의 부분입니다. 눈 속의 구조물이 전혀 다른 곳을 건드리는 거기 때문에 아예 별개의 수술이기 때문에 전혀 상관이 없고요. 대신 백내장이 이제 라식을 한 후에는 어떤 방법으로 백내장 수술할지에 대해서는 조금 더 이제 전문의랑 상의를 해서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각막을 수술을 했기 때문에 눈 전체 구조가 약간은 바뀌어 있기 때문에 백내장 수술 방법에 따라서 환자분의 시력 예후가 조금 달라지는 경우는 가끔 있습니다. 백내장 수술은요, 요즘은 어느 정도 나이의 기준이 없어졌습니다. 백내장 수술 교과서에 어느 정도 되면 해야 된다, 어느 정도 그레이드에서 해야 된다라는 기준이 원래는 없습니다. 근데 예전에는 우리나라 사람들 평균 수명이 한 70 정도였어요. 예전에는 20년 전만 해도 수술을 권하진 않았었습니다. 젊으신 분들한테는. 특히 70이 넘었을 때 이제 백내장 때문에 눈 조직에 손상이 올 것 같다거나 아니면 시력이 너무 많이 떨어져서 생활에 불편함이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 경우에 수술을 권했었는데요. 요즘은 어차피 이제 수명이 많이 길어져서 눈에 문제가 생기기 전에 이제 돌아가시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요즘은 오히려 사람 수명보다는 눈 수명이 짧아졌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술을 특히 권해야 될 나이는 딱히 정해진 건 없습니다. 하지만 늦기 전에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환자분들에게 그래도 늦어도 60대 후반이나 70대 초반에는 그래도 백내장 수술을 생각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거기다가 요즘은 다초점 인공수정체에 대한 기술이 굉장히 많이 개발이 되는 바람에 이게 수술에 대한 만족도가 부작용을 다 따졌을 때 만족도가 훨씬 좋은 경향이 훨씬 많아서 요즘은 수술을 좀 이른 나이에도 많이 하게 됩니다. 50대에도 굉장히 많이 하는 수술이고요. 특히나 50대가 가장 많이 하는 수술이 이제는 백내장 수술이 됐을 만큼 젊으신 분들도 많이 합니다.
근데 나이가 드실수록 백내장이 심해지기 때문에 백내장이 심했을 때 수술을 하게 되면 수술하는 의사도 좀 힘들고요. 수술하는 의사가 힘들게 되면 환자분들도 조금 힘들게 됩니다. 그리고 수술할 때 사용하게 되는 기구의 에너지도 많이 쓰게 되면서 눈 조직에 대한 손상도 조금 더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 말씀드렸듯이 그냥 늦기 전에는 무조건 하시는 게 좋다고 보고요. 저는 환자분들한테 꼭 해야 되는 나이라고 따지면 60대 후반 정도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미국에서는 양안 동시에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왜냐하면 백내장 수술을 어쨌든 보통은 노화가 원인이기 때문에 양쪽이 거의 같이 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보통 양쪽을 다 해야 되긴 하는데 원칙적으로는 그날그날은 한쪽 눈만 수술을 합니다. 왜냐하면 눈을 째는 수술은요, 눈 속으로 세균 감염이 가능하기 때문에 특히 우리가 쓰는 뭐 기구에도 어느 정도 세균이 있을 수가 있고, 그다음 우리가 일반적인 습관 생활에서도 세균을 만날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 우리 얼굴에도 세균이 굉장히 많이 살거든요. 그런 세균이 눈 속으로 들어가는 어느 정도 위험도가 약간은 있습니다. 근데 그 세균이 가끔 항생제 안 듣는 그런 내성균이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치명적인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날 수술은 그래도 한쪽씩만 하는 경우가 이제 대부분이고요. 사실 미국이나 유럽 같은 나라에서 가끔 양쪽을 같이 하는 경우는 그래도 그날 바로 한 번에 수술하는 게 준비 비용이나 이제 병원에서 비용이 좀 싸기 때문에 미국은 굉장히 수술 비용이 높아서 그런 비용 절감 문제로 한쪽, 양쪽을 같이 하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근데 요즘은 대부분은 우리나라에서는 양안을 같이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회복이라는 거에 대한 이제 질문을 많이 듣는데 그 회복에 대한 기준은 사실 다 달라요. 왜냐하면 회복이 뭘 기준으로 얘기하느냐가 뭐 정의된 건 사실 없거든요. 우리가 눈을 만진다거나 눈을 이제 어느 정도 비비는 행위에 대해서는 물론 세게 비비는 거는 누구나 좋진 않지만 약간의 만져도 되는 부분은 한 달 정도는 이제 조심하셔야 되고요. 눈에 물 들어가는 건 한 일주일 정도 조심하면 어느 정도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시력과 관련돼서는 뭐 수술 다음날 바로 잘 보이는 사람들도 있고요. 한 일주일에서 2주 정도 이상 걸리는 사람들도 있는데 특히 다초점 인공수정체의 경우는 이제 그 초점 맞추는 적응력이라는 것도 자기 회복에 어느 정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한 몇 달 정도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까 말한 대로 물 들어가는 게 한 일주일 정도 조심하면 되기 때문에 제가 땀 나는 운동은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하라고 제가 얘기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가벼운 운동은 걷기 같은 가벼운 운동은 수술 다음 날부터 사실 상관은 없고요. 조금 격렬한 운동은 한 달 정도 이상 지나서 하는 게 좀 더 안전한데 대부분은 일주일 정도면 어느 정도의 기본적인 운동은 하셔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골프 같은 경우는 가볍고 그렇게 격렬한 운동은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제가 일주일 정도 지나면 해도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파마나 이런 것들이 약들에 대한 이 파마 약에 대해서 화학적인 성분에 대해서는 사실 눈에 어떤 반응을 일으킬지 모르기 때문에 한 달 정도는 조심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수정체가 노화가 돼서 제거하는 수술이 백내장 수술입니다. 그 수정체를 한번 제거하고 나면 다시는 생기질 않아요. 그래서 백내장 수술은 평생 한 번만 하면 다시는 재발하지 않습니다. 재발은 하질 않는데 우리가 흔히 후발백내장이라는 게 있어요. 그 후발백내장이라는 병이 이게 생기는 게 백내장을 재발을 했다고 이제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백내장이 재발을 하는 게 아니라 백내장을 제거하고 난 다음에 남아있는 조직에서 그냥 일종의 세포 증식이나 단백질 같은 게 껴서 이제 혼탁한 현상을 일으키는 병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백내장과는 조금은 다른 병이고, 그래서 후발백내장은 한 번 더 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긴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흔히 재발한다고 오해는 하는데 재발이 아니라 새로운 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백내장 수술은요, 딱 그 교과서에 언제 해야 된다라고 정의된 건 없어요. 늦기 전에는 무조건 해야 된다고 정의가 되어 있는데, 그 늦기 전이라는 게 이제 백내장을 일으키는 그 수정체를 둘러싸고 있는 주변 조직에 손상을 가하지 않는 선에서 이제 수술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 주변 조직이 손상이 되고 나면 회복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 무조건 문제가 생기기 전에는 해야 되는데, 사실 언제 문제가 생길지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예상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백내장 수술은 특히 요즘에는 그 평균 수명이 너무 길어지면서 평균 수명이 벌써 90이 넘게 됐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수정체에 문제는 다 생기고, 그 다음에 수정체 주변 조직까지 문제 생기는 정도까지 가면서 백내장이 실명하는 이제 질병이 돼버렸습니다. 그리고 누구에게나 실명을 일으키는 질환이 돼버렸기 때문에 요즘은 문제 생기기 전에 해야 된다는 개념으로 조금 예전보다는 조금 조기에 수술하는 경향이 조금 더 많아졌습니다. 근데 특히나 요즘은 백내장 수술하면서 쓰는 그 인공수정체가 다초점 렌즈로 이제 개발이 됐고 굉장히 그 질이 좋기 때문에 요즘은 백내장 수술 굉장히 좀 이른 시기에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나 이제 백내장은 어느 정도 생기면 자기가 불편해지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대부분 자각 증상이 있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먼저 찾아오게 돼 있고요. 그래서 환자분이 생활에 불편함을 일으킬 정도라면 그때는 수술을 하는 게 좋습니다. 요즘은 부작용의 비율이 굉장히 낮아졌기 때문에 백내장 수술은 조금 더 예전보다는 이른 시기에 권하게 돼서 본인이 불편한데 참고 버틸 이유는 사실 없다고 봅니다. 저도 그래서 환자분들에게 불편하지 않으면 당장 할 필요는 없지만 불편할 때 미룰 이유도 없는 수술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방금 말씀드렸습니다. 백내장 수술이라는 거는 요즘은 굉장히 기술이 많이 좋아져서요. 굉장히 어려운 수술이고 안과 전문의도 아무나 할 수 없는 수술이긴 하지만 굉장히 많은 경험이 쌓이고 많은 이제 경력이 쌓인 의사들도 많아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 부작용이 적고 간편한 수술이 됐습니다. 제가 수술하면 거의 5분에서 한 7분 정도 걸리는 아주 간편한 수술까지 돼버렸기 때문에 이제 백내장 수술 자체에 대해서 너무 큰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지만 모든 수술이 그렇듯이 부작용이라는 거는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부작용을 잘 한번 따져보시고 그래도 부작용을 극복할 만큼 좋은 게 크다고 판단되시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가까운 이제 병원에서 전문의를 찾으셔서 수술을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잘 할 수 있는 병원에서 받으시는 거는 추천하고 싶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백내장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해드렸는데요. 사실 대부분 지금 말씀드린 것들이 특히나 이제 60대, 70대쯤 되시면 나는 언제쯤 치료를 해야 되나, 어떤 치료를 해야 되나 고민을 이제 조금씩 하시게 되실 텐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든지 방문하셔서 제가 더 좀 그 깊은 얘기 또 궁금한 얘기 말씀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찾아와 주시고요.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